자, AB가 6이고 BC가 7이고 CA가 3인 삼각형이 있다라고 돼 있어요. 자, AB가 6이고 BC가 7이고 CA가 3인 뭐 ABC가 있다. 자, 여기 6이고 7이고 3인 삼각형 아무렇게나 일단 그려놓고요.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다음과 같다라고 돼 있는데 이 문제가 굉장히 쉽죠. 아무거나 하나 일단 각을 구해줍시다. 쌤은 이 B각을 한번 구해볼 건데 이걸 세타라고 잡으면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주게 되면 요거 2 곱하기 6 곱하기 7에다가 6의 제곱, 그 다음에 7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의 제곱 계산해주게 되면 얘는 40이니까 요게 40 더해주면 76이 돼요. 76은 2로 나눠주게 되면 38이죠. 38도 2로 나눠주게 되면 우리가 19가 됩니다. 19, 요거 21 이렇게 나오네. 그지? 자, 그럼 코사인 값 구해줘야 되는데 숫자 왜 더럽냐? 야, 자, 지금 보면 일단은 21의 제곱은 우리가 얼마가 나옵니까? 21의 제곱은 144, 104, 441 이렇게 나오고 19의 제곱은 요게 361 이렇게 나옵니다. 빼주게 되면 이 대충 80 나오네요. 80, 그지? 80. 요게 지금 사인 세타를 우리가 구해주게 되면 사인 세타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여기 21분의 루트 80 가지고 나오겠죠? 루트 80은 이게 16 곱하기 5니까 얘가 4루트 5가 나옵니다. 4루트 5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그럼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계산을 해주게 되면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거니까 사인 세타만 알면 되죠. 자, 사인 세타분의 우리가 요거 3, 요게 지금 2R이랑 같죠. 자, 그러면 요 집어넣어주게 되면 여기 요 값 계산해주게 되면 요 21분의 4루트 5에다가 3, 요게 2R이랑 같다. 여기서 우리 R값 구해주면 되겠죠? 외접원의 반지름 R값은 요게 4루트 5 약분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약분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자, 루트 5 루트 5에서 20분의 요거 지금 63 루트 5 요렇게 나오겠네. 그지? 그러면 이 계산해주면 P 더하기 Q 값 구하는 게 목적이죠. 그래서 따라서 P 더하기 Q는 얼마 나오냐면 83이 나오겠네. 그지? 숫자를 완전 똥처럼 만들어놨네.